아니야, 우리 인천은 생존의 DNA가 있다고. 할수있어 인천! 할수있어 인천! 세상 맘대로 되는 게 없네. 에휴. 그래, 우리 선수들이 다시 힘을 낼 거야. 그래, 우리 감독님이 다음에는 꼭 이긴다고 했어. 그래, 아직이야. 아직 우리 인천은 강등을 당하지 않을 거야. 우리 인천은 할 수 있어. 할수있어 인천! 네, 강등이요? 아, 강릉이요? 네, 강릉이요. 죄송합니다, 부장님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강등 아니라, 아, 강릉이라고요. 죄송합니다, 부장님. 그래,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 할수있어 인천! 할수있어 인천!